반갑습니다 여러분, 프로토 교수입니다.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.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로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한국가스공사 대 고양 캐롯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한국가스공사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창원 엘지 상대로 육십이 대 칠십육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칠십이 칠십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삼 연패 흐름 속에 현재 시즌 이 승 칠 패 성적입니다. 창원 엘지 상대로는 이대성, 머피 할로웨이가 분전했지만 샘조세프 벨랑겔, 정효근이 침묵하면서 시너지 효과가 나타날 수 없었고 트랜지션과 볼 없는 움직임, 리바운드와 팀 디펜스 등 기본적인 부분의 기복이 나타난 경기였죠. 이 대 이 수비에서의 문제점이 나왔고 유슈 응도에는 보드 장악 능력이 떨어졌습니다. 또한 사 일 동안 삼 경기를 소화해야 하는 강행군에 있었다고는 하지만 전반전과 달랐던 후반전의 경기력도 좋지 못한 부분입니다. 고양 캐롯은 이전 경기 원정에서 서울 삼성 상대로 팔십일 대 칠십이 승리를 기록했으며 삼 연승 흐름 속에 현재 시즌 칠 승 삼 패 성적입니다. 서울 삼성 상대로는 십일 개 세 점 슛을 사십이 점 삼 퍼센트의 적중률 속에 림에 꽂아 넣는 가운데 런을 만들어 낼 때 상대 볼 handler를 강하게 압박하는 만족할 수 있는 수비력을 보여준 경기였죠. 일선에서의 강한 수비와 선수 전원이 모두 리바운드에 참여하는 집중력으로 팀 동료들의 수비 부담을 줄여주면서 디드릭 로슨, 데이비드 사이먼과 세 점슛 다섯 개를 기록한 전성현의 공격력이 극대화될 수 있었던 상황. 또한 이정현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. 이대헌, 정효근이 버티고 있는 한국가스공사를 고양 캐롯 점퍼스의 약점이 되는 토종 빅 맨 포지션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팀입니다. 지난 맞대결에서는 한국가스공사가 승리를 가져갔자미나 최근 기세가 오를 대로 오른 고양 캐롯이 이번 매치에서 설욕할 것으로 보입니다. 고양 캐롯의 승리와 오버를 고려해봐야 하는 매치로 보여집니다. 두 번째 경기는 서울 삼성 대 수원 케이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삼성은 이전 경기 홈에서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 칠십이 대 팔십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 상대로 육십칠 대 육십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고양 캐롯 점퍼스 상대로는 이매뉴얼 테리, 이정현이 분전했지만 김시래의 부상 결장 공백을 메운 이호현의 휴식 구간에 공격의 흐름이 정체되었던 경기였죠.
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는 포워드진의 공격의 적극성이 떨어졌으며 사 쿼터의 팀 기동력이 현저하게 떨어졌습니다. 또한 마커스 데릭슨이 세컨 외국인 선수 싸움에서 완패를 당한 것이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. 케이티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 칠십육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전주 케이씨씨 상대로 칠십삼 대 팔십팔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서울 에스케이 상대로는 세 점슛 두 개 포함 십오 득점을 기록한 베테랑 김동욱이 코트 안에서 리더가 되었고 부상 복귀전을 치른 양홍석이 십칠 분여 출전 시간 동안 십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피지컬과 운동 능력을 겸비한 포워드의 모습을 보여주며 결승 득점을 책임진 경기였죠. 정성우가 백코트를 이끌었으며 하윤기는 토종 빅 맨 싸움에서 판정승을 이끌어냈습니다. 다만 랜드리 응노코, 이제이 아노시케가 외국 선수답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불안 요소입니다. 차전 이매뉴얼 테리의 오반칙 퇴장이 없었다면 서울 삼성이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다고 생각됩니다. 서울 삼성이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 맞대결에서 케이티가 압도했던 걸 고려하면 케이티의 승리 가능성에 무게가 더 실리는 매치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신한은행 대 삼성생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신한은행은 이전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 상대로 육십육 대 사십칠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육십팔 대 칠십삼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하나원큐 상대로는 이경은이 해결사가 되었고 유승희와 김아름진으로 구성된 삼각편대가 승부처를 지배한 경기였죠. 상대의 에이스 신지현이 부상으로 이탈하자 일선에서 붙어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사 쿼터 런을 만들어냈습니다. 또한 연패 탈출에 대한 강력한 의지가 지역 방어에 달라진 완성도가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. 삼성생명은 이전 경기 홈에서 우리은행 상대로 팔십오 대 칠십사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비엔케이썸 상대로 육십이 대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우리은행 상대로는 배혜윤이 하이포스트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해냈고 더블유엔비에이에서 뛰던 가드 키아나 스미스는 뛰어난 운동 능력을 바탕으로 한 돌파 능력과 슈팅력을 겸비한 일 순위 신인의 위력을 선보인 경기였죠. 일선에서 부토의 강한 압박을 통해서 상대의 모션 오펜스 위력을 반감시켰고 강유림이 내외곽을 넘나드는 가운데 높은 야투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. 또한 일곱 개 세점슛을 사십육 점 칠 퍼센트의 적중률 속에 기록하는 가운데 이해란의 성장으로 프런트코트 전력도 업그레이드 된 모습이었습니다. 삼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신한은행이지만 상대 에이스의 경기 중 부상 이탈이라는 도움이 있었고 김소니아, 한채진의 경기력은 팀 승리에도 불구하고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. 반면 삼성생명은 키아나 스미스의 합류로 질 좋은 패스를 받을 수 있게 된 강유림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배혜윤과 이해란이 프런트 코트에서 자신의 몫을 해내고 있습니다.
삼성생명의 우세가 예상되지만 승패보다는 신한은행의 핸디캡 승리와 오버를 고려하는 게 좋아 보이는 매치입니다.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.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